안녕하세요. 오늘도 샬롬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자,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인데요. 우리 오늘 먼저 잠시 기도합니다. 간밤에 단잠 주신 거 감사하고 또 오늘도 살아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설 때에 겸손하게 주의, 주님의 음성 듣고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한 일 분 정도 짧지만 집중 있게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사모하고 그 말씀 듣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오십팔 쪽에 있고요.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당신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로 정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그들이 말하되 네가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하시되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을 도대체 당신은 누굽니까? 이게 바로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을 수 없었던 그들이 한결같이 주님께 말했던 그런 질문이죠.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자, 기독교는 인간이 제 스스로 또는 주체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는 없다고 못을 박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먼저 계시해 주시기 전에는 인간은 결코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자, 반면 기독교는 예수에게서, 그 갈릴리 청년이었던 역사적 인물 예수에게서 하나님의 신비가 완전하게 계시되었다고 그렇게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하나님을 아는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나는 가고 너희는 나를 찾다가 너희의 죄 가운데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찾고 만나고 그분을 아는 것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시며 겪은 그분의 갈망, 그분의 아픔, 그분의 탄식을 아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갈망과 그분의 마음의 아픔과 안타까움을 알지 못하면 우리 또한 예수님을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 깊은 섭리와 계획을 모른다면, 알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은 나사렛 예수를 통하여 완전하게, 온전하게 드러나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내가 그이다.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내가 바로 그다. 사람이 아니네요. 내가 바로 스스로 있는 자이다. 내가 그다. 이 말은요, 내가 스스로 있는 자다. 마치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동일한 표현이거든요.
내가 바로 그다라는 사실을 믿으라고 그렇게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하나님의 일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제자들이 물었을 때에 예수님의 대답 우리 기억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그 말씀 하셨잖아요. 여러분, 저는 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신앙의 본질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을 믿는 것이다. 그분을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음, 예수님은 그토록 돌아가시기까지 당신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은 유대인들은 계속 너는 누구냐? 당신은 도대체 누구인가? 물었다는 것입니다. 이 아침 묵상을 하는 오늘 아침에 당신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고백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바른 신앙 고백이 중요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나에게 주님은 누구신가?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 질문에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는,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이 어떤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신앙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오는 토요일 우리 이번 주 미션이 에너지 금식하는 주간인데요. 아, 불필요한 코드들 다 좀 뽑아주시고 또 내가 얼마나 물을 낭비하고 있는지 생각하는 한 주간 되면 좋겠고요. 우리 토요일 밤 아홉 시 한 시간 동안 모든 것을 끄고 암흑 속에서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시는 그런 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자, 첫 번째는 나의 신앙 고백이 분명해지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성령께서 하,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기쁨으로 그분께 순종하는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바른 신앙 고백 갖기를 열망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는 아, 지금 뭐 여전히 온 나라가 부동산 투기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정말 더 이상 말만 하지 말고 우리 정치인들이, 우리 공직자들이 정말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획기적인 개혁이, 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나라를 위해서, 혼란한 나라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도 계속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